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PPP, ERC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는지 고민이 많으시죠? 저는요, 완전히 다른 입장에서 이걸 분석하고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 Employment Retention이란 프로그램은요, 이미 있었습니다. 가이드라인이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았다 하더라도 기존에 갖고 있는 프로그램을 인용하기 때문에 기존에 갖고 있는 프로그램의 핵심을 잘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이 제가 색깔 넣은 그 내용을 잘 보시면 되고요. 가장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고용주가 직원들 turnover 시키는 거를 줄이고 turnover를 긍정적으로 하게끔 만드는 프로그램이에요. 여성의 고용을 유지하기 위한 지원 프로그램들이 있는 거예요. Employment Retention Credit에 대해서 아주 짤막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 데이터 제가 링크해 드릴게요. 요거 하나하나 제가 뒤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일 중요한 거, 만약에 PPP를 받지 못하였다면 요게 핵심이고요. 이 내용은 자격 요건이 되는 급여 지급의 50%를 최대 5,000불까지, 그 이야기는 500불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무조건 5,000불이 아닙니다. 이거 계산 잘 하셔야 돼요. 혜택을 주겠다 이거예요. 내용은 읽어보시고요. 가장 핵심 포인트는 정부의 명령에 의해서 비즈니스 문을 닫았거나 essential business에서 문을 열었다 하더라도 수익이 50% 이상 감소되었던 분들 3월 12일부터 12월 31일까지 지급된 임금에 대해서 혜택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추가로 PPP 이외에 정부에서 지원하는 대출금을 받으신 500명에서 10,000명의 직원을 고용한 사업자는 ERC를 이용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이거는 제가 볼 때 두 개를 중복할 수 있다는 뜻으로 보여져요. 여성의 고용을 유지하기 위한 지원 프로그램들이 있는 거예요. 실제 돈을 받은 게 아니고 tax credit으로 받으니까 돈 내가 낼 게 없잖아요. 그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제가 볼 때는.
결론은 PPP냐 ERC냐 결정하는 거는 복잡하다. 그리고 PPP와 ERC를 동시에 사용할 수 없다. PPP 지금 다시 의회에서 연장을 해주더라도 연장된 PPP는 탕감 그 조건이요, 개런티하지 않는다. 중요해요. 지금보다 조건이 더 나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ERC가 더 확실하고 빠르고 더 큰 benefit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금 그 3개월마다 보고할 때 바로 크레딧으로 빼니까 그 얘기는 한 달에서 3개월까지 걸릴 수 있다는 얘기하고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쭉 내용 핵심 요거 지금 한번 읽어보세요. 제 개인적인 분석을 한다면 지금 몇 가지 요구되는 그 서류만 가지고도 저는 이게 무슨 뜻인지 나름 분석이 되더라고요. 3개월마다 tax 보고하는 941 서류 요청되는 거 있죠? 그리고 3월 12일부터 12월 31일까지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탕감 새로 연장되는 거 보장될 수 없다는 거. 그리고 PPP냐 ERC냐 결정이 복잡하다 이거예요. 어떤 비즈니스는 이게 유리할 수 있고 어떤 비즈니스는 저게 유리할 수 있다 그 얘기예요. 저는 정부의 모든 정책이요, 비즈니스 하시는 고용주들을 살리기 위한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고용주들이 만약에 이거 지금 셧다운되고 문을 닫고 하면요, bankruptcy가 늘죠. Bankruptcy가 늘면 은행들이 같이 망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부가 같이 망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서브프라임 터졌을 때 몇백 배 지금 경제적 타격이 돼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최대한 모든 혜택을 다 주어서 지금 살리려고 하는 정책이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세요. 하나를 막 어떤 거 받을지 두려워하실 게 없는 거예요. PUA냐 아니면은 PPP냐 고민하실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제 전 동영상 꼭 봐주세요. 지금 PPP를 받기 시작하셨거든요. 이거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얼마나 잠도 못 주무시고 마음을 졸이셨어요. 근데 ERC는 3개월마다 급여 보고할 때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정확하게 날짜는 나오죠. 한 달 뒤 아니면 3개월 뒤에요. 언제 신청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거기에서 초과되는 세금 부분만 환급해주는 그 제가 볼 때는 계산법이거든요. 그리고 이거 만약에 PPP가 나한테 더 유리했네. 그걸 몰랐어요. 다시 신청한다? 연장해주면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탕감을 보장할 수 없다. 그 얘기는 지금 PPP 조건보다 더 까다로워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게 가장 궁금한 게 뭐냐면 모든 비즈니스를 살리려고 내놓은 정책인데 예를 들어 몇십만 불 들여갖고 이번부터 새로 비즈니스 하나를 더 여시는 분들, 이런 분들 망하라는 얘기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요, 2020년에 신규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구제 방안이 여기에 숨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 2020년부터 비즈니스 하신 분들이요, 이거 신청 조건에 맞춰서 융자는 거의 비슷하잖아요. 뭐뭐 서류가 필요한지 미리 조금 준비해 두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가이드라인이 조금 더 나오고 신청 방법이 좀 나오면 그때 빨리빨리 신청해갖고 최대한 셧다운 되기 전에, 자금 고갈되기 전에 신청해서 받으시면 어떨까 하는 게 제 분석이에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않겠어요? 그래서 be ready. 그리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될 수 있는 거를 모르고 있다가 부랴부랴 서류 준비하다가 2, 3일 지나서 일주일 만에 이거 고갈되면 후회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저만의 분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엉터리 분석으로 사람들이 다 몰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홍보해 주셔야 돼요. 어떤 분석이 맞는지 여러분이 이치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100% 제가 맞다고 장담은 못하지만 분명히 몇 달 뒤에 결과가 날 거예요. 정말 저 이거 한인분들 금전적 손해보지 않는 그런 방법을 제가 연구를 많이 한 거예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